자, 오늘은 요거 TS 샴푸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탈모 증상 완화 골드 플러스 TS 샴푸라고 해가지고, 골드라고 하면은 일단은 뭔가 좋은 느낌, 효과가 좋은 그런 느낌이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는 안 감은 상태라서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지만 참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고 나서 또 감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죠? TS 샴푸 골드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임영웅 씨가 요즘 광고 모델로 TS 쪽에 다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간단하게 사용해보고 느껴보는 거 그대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기능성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추가로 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바로 마사지 해놓고 일단 제형을 한번 볼까요? 투명할 줄 알았는데 하얀색 이런 느낌의, 다쳤을 때 바르는 거, 그 마사지 크림 같은 거 약간 시원한 거 그런 색깔 느낌 써볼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뭐 유전적으로 M자 탈모가 꽤 지금 진행이 많이 됐죠. 진행이 많이 됐는데 뭐 약을 먹거나 하는 거는 뭔가 좀 꺼려진다? 그래서 그냥 샴푸 정도만 이렇게 꾸준히, 아유 눈에 들어갔다, 쓰는 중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두 퍼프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거품 같은 거는 잘 나요. 잘 나고, 씻었을 때 왜 좀 뽀독뽀독한 느낌이 나느냐 두피까지, 아니면은 좀 그 미끈미끈한 느낌이 남느냐, 이런 것도 개인적으로 좀 취향이 있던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뽀독뽀독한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와, 일단 헹궈를 했는데 이거는 뭐 약간 미끈미끈한 느낌이 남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약간 뽀독뽀독하면서도 딥 클렌징이라 그러나? 이런 거 뭐 두피 스케일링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엄청 머리가 뻑뻑뻑뻑뻑 뻣뻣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또 그런 뻣뻣까지는 아니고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그 중간치를 굉장히 잘 잡았다라는 느낌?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또 이런 식으로 한번 실 사용해봤고 다음 기능성을 알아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머리를 이렇게 감고 왔습니다. 머리 감고 왔는데 이거 TS 샴푸에 대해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다들 알겠지만 이거는 탈모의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부분이고, 제가 뭐 설명해 드릴게요. 덱스판테놀, 바이오틴, 나이아신아마이드, 징크 피리치온, 뭐 어렵다. 뭐 아시는 분들 아실라나? 근데 이런 게 뭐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좋고, 프리미엄 보석인 금, 황금빛, 영양성분이 황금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윤기 있고 빛나는 머릿결 케어에 도움을 준다. 프랑스의 유명 제약회사라고 해요. 라보레토리스 익스펜사이언스 뭐 공동 개발한 Hydrolyzed quinoa 씨가 함유되었다. 키노아 씨는 뭐 슈퍼푸드 뭐 이런 종류인가? 뭐 키노아를 이용한 식물성 펩타이드를 함유하는 원료로 뛰어난 수분 보유력과 효과로 각질을 케어해 두피와 머릿결 관리에 도움을 준다. 식물성 펩타이드라는 게 뭐 단백질 구조 뭐 그런 거잖아요. 단백질이 뭐 이렇게 흡수해가지고 두피와 직접적으로 뭐 좋은 관리를 해준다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자극, 제가 해봐도 뭐 자극적인 느낌은 크게 없었고 약간 딥 스케일링 하는 그 제품이랑 머릿결 실키로 해가지고 두피 쪽에는 조금 뭐 트리트먼트 같은 게 두피에 닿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런 거 중간쯤을 잘 잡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점은 제형 자체도 아까 하얀색으로 진한 느낌으로 해서 뭐 농축해서 많이 들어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 탈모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영양이라든지 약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한데 스트레스 안 받고 항상 좋은 <laughs> 생각하고 약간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싶은데, TS 골드 플러스 TS 샴푸, 이게 뭐 단백질이라든지 그런 영양 성분이라든지 금이라든지 뭐 이런 게 효능 효과의 탈모 증상의 완화에 도움을 준다라고 적혀 있는 만큼 꾸준히, 보통 이런 거는 제가 얼마 전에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6개월 이상 정도 사용했을 때 자기한테 맞는 샴푸라든지 뭐 약이라든지 뭐 이런 걸 다 찾을 수 있다라고 해요. 보통 1에서 2개월 정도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요걸 한 6개월 정도 이상 사용해 봤을 때 이게 내한테 맞는 샴푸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골드 플러스 TS 샴푸. 오늘도 이렇게 샴푸 리뷰 한번 해봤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신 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구독!
구독, 구독.